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를 갖고 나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전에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정말 상품적인 인기와 그 다음에 모든 분들이 좀 원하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서 한 번 더 준비를 했고요. 흰색 바디의 A6 차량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A6 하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아우디의 이 디자인 면에서는 정말 디자인 상품성 면에서 상당히 극찬을 받고 있는 모델이죠. 스펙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2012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아우디의 뉴 A6 3.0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앞면부로 보시면은 깔끔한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크롬 상태도 전반적으로 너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 다음에 넘어와서 라이트 보시면은 라이트도 지금 백화현상 하나 없이요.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DRL까지도 정말 딱 불이 켜졌을 때 이 영롱한 면에서는 상당히 잘 만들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범퍼 상태, 지금 본넷 상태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백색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이 차량 RS 휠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조금 외관에서 봤을 때도 뭔가 RS 그 드레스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드는 휠이 들어갔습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깨끗한, 이게 19인치인가요? 예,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19인치 RS 휠. 거기에 또 여기 한번 줌인해 주세요. 예, S라인에 들어가 있는 뭔가 이 휠만 봤을 땐 진짜 RS 같은 느낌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로 진짜 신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뭐 90% 100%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지금 타이어 상태, 브레이크 상태, 휠 상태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옆에도 보시면은 일단 뭐 전체적으로 뭐 문콕 기스는 하나 없습니다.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틴팅 상태까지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프라이버시 정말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RS 휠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진짜 관리 상태 너무 좋네요. 예, 휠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네 짝 다 그냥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소모품 면에서 진짜 걱정 없이 구매하신 다음에 바로 그냥 타셔도 문제 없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태도 정말 깔끔하죠. 진짜 군더더기 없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공간면에서는 지금 일단 안쪽으로 상당히 깊숙합니다. 깊숙한 공간면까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정도면은 솔직히 중형 세단 면에서 트렁크 공간까지도 괜찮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센서 당연히 전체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듀얼 머플러가 아무래도 좀 더 스포티한 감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에 넘어올게요. 넘어와서 여기도 보시면은 요 차량은요 진짜 문콕이나 기스 나면은 보이기 쉬운데 전혀 없습니다. 진짜 관리 상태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저는 요 휠이 정말 그냥 눈에 확 들어오네요. 아무래도 저희도 요즘에 이제 흰색 운동화 많이 신잖아요. 근데 차량에도 솔직히 운동화, 이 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떤 휠이 들어가냐, 그 다음에 얼마나 깨끗하냐, 요거에 따라서 뭔가 이 차량에 대한 이미지가 확 바뀌는데, 이 차량 RS 휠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스포티하고 되게 좀 이쁜 느낌, S라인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로 살펴드렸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상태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시죠. 다이나믹 등급이어서 그런지 이 우드 그레인, 이게 유광 우드 그레인이 아니라 진짜 real wood grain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층 더 좀 고급스러운 그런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V6 3000cc 디젤 엔진이에요. 출력도 좋고 그 다음에 토크발도 정말 어마무시한 녀석인데 거기에 이 정숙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차량의 매력을 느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차량 이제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운전석, 그 다음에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래 보시면은 시트 아래쪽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전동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2개까지 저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차량 3포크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뒤쪽에 paddle shift, paddle shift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버튼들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 뭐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는 이제 트립창, 앞에 있는 큼지막해요. 중간에 딱 들어가 있는 이 LCD 창을 컨트롤하는 버튼들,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일단 먼저 이 라이트 부분 컨트롤하는 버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버튼이 있어요. 높이 조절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고, 이거를 누르면 꺼지고 좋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루프도 지금 작동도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한번 제가 열어봤는데 뭐 열리는 거 닫히는 거 전혀 문제 없이, 그 다음에 레일 쪽에 큰 문제 없이 아직까지 작동 잘 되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와서 중간, 위쪽으로 보시면은 일단 ECM 룸미러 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어요. 앞뒤 2채널로다가 그 다음에 또 여기 끝까지 쭉 가보시면은 저게 뭔가 했더니 하이패스 기기예요. 예, 하이패스 기기가 따로 없어서 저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센터 fascia 쪽에 이제 아우디, 이 차량에 꼭 들어가야 되는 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팝업식 디스플레이요. 이런 식으로 닫혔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열리는 팝업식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과 연동되는 후방 카메라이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전혀 불편함 없이 주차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방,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진짜 충돌 없이 잘 주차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내려오시면은 공조기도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A6에 많이 안 들어가는 이 통풍 시트가 여기 들어가 있다는 건 다이나믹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여기 버튼들이 상당히 많은데, 일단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죠. 스타트 버튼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그 다음에 볼륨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하는 버튼 조거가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이것도 사용하다 보면 되게 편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옵션 뭐 꽉꽉 차 있는데요. 이제 뒷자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공간 면에서는 널널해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중형 세단에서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비좁진 않아요. 패밀리 세단으로서 사용하기에 상당히 적합한 공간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은요, 다이나믹 등급이기 때문에 뒷자리에도 좀 옵션을 줬어요. 추가 옵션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two zone이 아니라 진짜 four zone이네요. 예, four zone 독립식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도 이렇게 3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아우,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상태 면에서도 지금 흠잡을 거 없습니다. 예, 정말 사용감 많이 없는 뒷자리 공간, 그 다음에 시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향 쪽에서도 보스 스피커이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저 개인적으로 너무 갖고 싶은 옵션이에요. 지금 제 차량에는 없기 때문에 저걸 항상 볼 때마다 되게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시인성 면에서 진짜 운행할 때 이 계기판으로 눈을 한번 이렇게 안 내려도 된다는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성 면에서, 그 다음에 편의성 면에서 상당히 좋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245마력이거든요. 한번 밟아볼게요.
일단 엑셀링감이 상당히 좋네요. 이게 245마력에다가 50토크가 넘는 차량인데, 아우, 그 토크발이 확 받는 게 상당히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네, 지금 카메라맨 앞으로 살짝 쏠렸는데, 네, 그 정도로 어우, 브레이크는요 최고입니다. 네, 브레이크도 잘 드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제가 시운전하면서 이 차량에 대한 상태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내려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powertrain 상태도 상당히 매력적인데 지금 또 엔진 상태까지 너무 좋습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까지도 정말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본넷을 닫았을 때 흡음재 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쪽에서도 소음이 많이 안 들어가도록 차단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엔진, 디젤 엔진이긴 하지만 실내에서 느껴지는 소음은 거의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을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뷰를 해드렸는데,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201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아우디의 뉴 A6 3.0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휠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또 옵션에 빠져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또 이 차량의 장점이 있죠. 바로 콰트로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륜구동, 풀타임 4륜구동이기 때문에 뭐 눈길 빗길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인정받은 4륜구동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을 말씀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에 올려놨습니다. 이 차량의 요차어때 판매 가격은 1780만 원입니다. 네, 1780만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 백바디 다이나믹 차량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물어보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이 차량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절차부터 차량 받아보실 때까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매물들, 좀 원하시는 매물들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영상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댓글까지 확인해서 좋은 차량을 추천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저희 영상 꼬박꼬박 챙겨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